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미국은 아프가니스탄에서 완전 철수를 결정한 이후 십칠 일 동안 역사상 최대 규모의 공수작전을 펼쳐 십이만 명이 넘는 미국인과 동맹의 시민들을 대피시켰습니다. 하지만 미군의 철수작전은 생각보다 쉽지 않았습니다. 아이에스의 카불 공항 폭탄 테러로 미군을 비롯한 수많은 사상자가 나왔고, 미군의 아프간에서의 마지막 십칠 일은 아프간을 한 번 발을 들여놓으면 빠져나가기 힘든 제국의 무덤이라 부르는지를 전 세계에 보여줬습니다. 최근 미군의 철수가 종료된 지금 아프간의 상황을 확실히 보여주는 영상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공유되며 탈레반이 장악한 아프간의 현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상에서는 아프간의 한 뉴스에서 총을 든 탈레반 대원 여덟 명이 뉴스 진행자를 둘러싸고 있었고, 진행자가 겁에 질린 얼굴로 가니 정권은 붕괴했다. 이슬람 국가의 국민은 현재 상황을 두려워해선 안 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탈레반 조직원 여덟 명이 총을 들고 뉴스 진행자 뒤에 서 있는 모습은 진행자가 압력에 의해 방송하고 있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탈레반 대변인은 민간 언론들이 자유롭고 독립적으로 활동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지만 무장 대원들의 감시를 받으면서 정치 보도를 해야 하는 지금 아프간 티비의 현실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사진은 앞으로 미국의 아프간 탈출의 마지막을 기록할 역사적인 사진이 될 것 같습니다. 미국이 철수작전을 종료하고 마지막 수송기가 카불 공항을 이륙할 때 가장 마지막으로 비행기에 오른 군인은 삼십 년 백전노장 미 육군 팔십이 공수사단장 크리스토퍼 도너휴 소장이었습니다. 도너휴 소장이 탑승하고 마지막 수송기가 이륙하자 탈레반이 장악한 카불에서는 미군 철수를 축하하는 폭죽이 울렸습니다. 지난 이십 년간 아프간 전쟁으로 미군 이천사백여 명을 포함해 아프간 민간인 등 총 십육만여 명이 숨졌고 미국은 약 이조 달러 이천이백삼십일조 원이라는 천문학적 비용을 지불했습니다. 전쟁 초기 미국은 탈레반을 축출한 뒤에 친미 정권을 세우고 이천십일 년 오월에는 알카에다의 수장 오사마 빈라덴을 사살했지만 끝내 아프간에 제대로 동작하는 정부를 세우지 못한 채 아프간 철수를 결정하고 말았습니다. 한편 한국이 미라클 작전으로 삼백칠십여 명에 달하는 현지인들을 신속하게 한국으로 데려온 것과는 달리 일본이 파견한 자위대는 빈손으로 돌아오자 일본 내에서조차 자국의 무능한 작전 수행 능력에 대해 비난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오백 명가량을 대피시키겠다는 계획하에 육상자위대원 삼백여 명과 수송기 세 대, 정부 전용기 한 대를 보냈지만 일본을 위해 일해온 아프간 현지인들은 단 한 명도 탈출시키지 못하는 굴욕을 맛봐야 했습니다. 특히 카불 주재 일본 대사관 직원들이 가장 먼저 대피해 대피 지원 업무에 차질이 빚어졌다는 사실까지 폭로되자 일본 외교관들에 대한 비난도 거세지고 있습니다. 한국의 외교관들은 미라클 작전에서 카타르에 대피했던 한국 대사관 직원 네 명이 미국과 직접 교섭에 나섰을 정도로 미라클 작전에 적극적으로 나섰던 것과는 너무나 대조적이기 때문입니다.
일본도 뒤늦게 한국의 미라클 작전을 모방해 일본이 주선한 십여 대의 버스편으로 현지인들을 공항에 집결시키려고 해봤지만 수백 명의 현지인들은 공항에 접근조차 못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아사히 신문은 결과적으로 일본을 도운 많은 아프간인을 남겨놓은 채 자위대를 철수시킬 수밖에 없게 된 것은 매우 유감스러운 일로 정부는 엄중하게 받아들여야 한다며 관련 정보를 공개하고 실패 경위를 철저하게 검증해야 한다고 주장했고, 다른 언론들도 일본 정부의 미숙한 대응을 비난하고 있는데요. 한국이 버스로 아프간 현지인들을 공항으로 이송하고 결국 삼백 명이 넘는 인원 모두를 한국으로 데려온 미라클 작전을 보며 전 세계의 찬사가 쏟아지고 있는데 반해 일본 자위대와 외교관들의 작전 수행 능력은 너무나 미숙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미국 동부시간 팔월 삼십일 오후 다섯 시 삼십삼 분 아프간 철군 완료 시한을 하루 앞두고 미국 중부사령관 케네스 맥킨지 장군이 예정에 없던 브리핑을 열었습니다. 맥킨지 사령관은 예정보다 하루 일찍 아프간 철수 종료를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공식적으로 철수가 종료되면 아직 대피하지 못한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는 기자들의 추궁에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희망자 모두를 대피시키지 못했다. 하지만 앞으로 십 일을 더 머문다고 해도 대피시키고 싶은 사람 모두를 대피시킬 수 없을 거다. 그때도 여전히 실망한 사람들은 있을 수밖에 없다. 아직도 아프간에는 미국인과 미국 조력자 수천 명이 남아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군이 종료 시점보다 하루 먼저 철수 종료를 선언한 이면에는 최근 미군을 겨냥한 이슬람 국가의 테러 위험을 원천 제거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선택한 고육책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맥킨지 장군은 기자회견 말미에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앞으로 남은 미국인과 조력자들의 탈출 문제는 국방부가 아니라 국무부가 해결할 것이다. 결국 미국이 국방부가 지휘하는 실질적인 전쟁은 종료했지만 국무부가 지휘하는 또 다른 외교 전쟁은 이날부터 시작됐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미군이 철수한 아프간에서는 지금 탈레반과 아이에스의 주도권 싸움도 계속되는 와중에 여전히 아프간 탈출을 원하는 사람들이 삼백오십만 명 이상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프간 인구의 십 퍼센트는 탈출을 간절히 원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난민을 받아주는 나라는 극히 드물어 지금 아프간에서는 돈을 주면 탈출시켜주겠다는 브로커들이 기승을 부리고 있고 실제로 돈을 받은 브로커들이 이를 에스엔에스에 자랑하는 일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몽골의 후손인 하자라족은 탈레반의 탄압을 피해 탈출하려고 몸부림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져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미국에서 한 기업인이 돈을 주면 아프간에서 탈출시켜주겠다라고 공개적으로 발언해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민간 보안업체 블랙워터의 창립자 에릭 프린스는 인당 칠백오십만 원만 내면 전용기를 통해 아프간을 안전하게 떠날 수 있다. 집에 갇힌 사람들 역시 추가 비용을 지불할 경우 탈출할 수 있다라고 말하자 인간의 고통과 두려움을 이용해 돈을 버는 행위라며 아프간 난민들을 돈벌이 수단으로 생각하냐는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에릭 프린스는 이라크 전쟁 당시 블랙워터가 고용한 경비원들이 민간인을 살해하는 일이 발생해 유죄 판결을 받은 바 있는 인물인데, 이처럼 난민들의 탈출을 돈벌이로 생각하는 브로커에서부터 실질적인 수행 능력을 알 수 없는 사람들이 아프간 탈출을 약속하는 등 혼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국 정부 주도 탈출 작전이 수많은 피난민을 감당하지 못하고 종료된 상황에서 현재 미국 민주당과 공화당의 일부 의원들은 자체적으로 시민단체와 인맥을 동원해 아프간에 남아있는 조력자들을 구하는 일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미국 의원들에게 아프간에 남아있는 친구와 조력자들을 구출해달라는 지원 요청이 쇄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는 한국계인 민주당 하원의원 앤디 김도 있습니다. 과거 아프간에서 미군 고문으로 일하기도 했던 앤디 김 의원의 사무실로 무려 육천 건이 넘는 지원 요청이 쇄도했다고 합니다. 상당수가 아프간에 있는 옛 동료들을 도와달라는 전직 군 인사들에게서 온 연락인데요. 한국이 미라클 작전을 통해서 빠르고 정확하게 수많은 현지인들을 한국으로 탈출시킨 모습이 외신을 통해 세계에 보도되면서 한국계 앤디 김 의원에게 아프간에 남아있는 동료들을 도와달라는 요청이 쇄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앤디 김을 비롯해 리사 슬롯킨 하원 의원은 각국의 인맥을 동원해 아프간인 백십사 명을 알바니아로 대피시키는 데 성공했고, 오소프 의원은 혼잡한 카불 공항에서 실종된 두 고아를 찾기 위해 민간 업체를 동원해 결국 두 아이를 무사히 탈출시킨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천십오 년 시리아 내전 이후 난민을 대거 수용했던 독일과 그리스 등 유럽 국가들이 더 이상은 안 된다며 아프간 난민들에 대해 빗장을 걸어 잠그고 있는 가운데 과연 아프간에 남아있는 조력자들을 어떻게 구할 것인가 하는 문제는 미국의 고민이자 세계의 숙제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생각이 모였을 때 진정 가치 있는 지식이 완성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